안녕하세요, 코인이슈입니다. 유월 삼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예, 오늘도 예, 역시 개미들을 희망 고문하는 차트가 예, 연속으로 이어지고 있네요. 알트코인에서도 이어지고 있고 비트코인에서도 이어지고 있는데 어떻게 이어지느냐, 일단 현물을 하시는 분들은 안 올라가서 힘들어지는, 예, 그런 애매하게 올리고 또 내려버리고, 그리고 또 애매하게 올리고 또 내리려고 하고 이러면서 시간은 가고, 예, 현물 하시는 분들은 못 버티면, 예, 힘들게 해서 못 버티게 만드는 게 세력들의 목적이고, 예, 이제 선물 하시는 분들 있죠. 이런 시장이 안 좋을 때 자기가 가진 시드를 몇십 배 베팅 뻥튀기해서 이제 숏 아니면 롱으로 하는데, 이렇게 좁혀서 보면 엄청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러잖아요. 이러면 사람 심리가 못 따라갑니다. 그나마 대장인 비트코인이 <laughs> 이렇게 움직이는데 알트코인은 어떻게 했습니까? 예. 그래서 선물은 웬만하면 여러분들이 안 하셨으면 좋겠고, 현물 하시는 분들은 마인드 컨트롤만 하면 지금도 마이너스 뭐 구십 퍼센트 뭐 이렇게 된, 된 분들이 있잖아요. 팔십 퍼센트나 칠십 퍼센트. 그런 분들은 그냥 현금 계속 모아 가시면서 그 정도 마이너스가 났으면, 예, 물타기 해도 됩니다. 제가 신호 안 줘도 물타기 해도 되지만, 그게 아니신 분들은 제가, 제가 말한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가 아닌 분들은 웬만하면 제가, 예, 하라 할 때까지 좀 기다렸다는 게 나아요. 이 희망 고문을 오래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예상보다, 제 예상보다 더 오래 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올려주는 척 안 올리고, 왜냐면 지금 시장이 바뀐 게 없어요. 예, 호재나 뭐 전세적, 전 세계적인 이슈 이런 거 하루아침에 뭐 바뀔 수도 없겠지만 다들 뭐 안 좋은 소리밖에 안 하니까. 그리고 예, 주변에 보면 선물하다가 좀 안 좋은 일 당하신 분들도 많고, 파산을 하고 욕심 내가지고 다 청산당하죠. 예, 그러다가 파산하고 뭐 안 좋게 그런 일들이 좀 있던데, 주변에 웬만하면 시장이 안 좋을 때, 예, 그런 도박을 하는 게 아니라 시장이 안 좋을 때 안정적으로, 예, 투자해야 됩니다. 그냥 뭐 비트코인 자체가 뭐 안 좋긴 하지만 주식보다는 그나마 좀 안전하게 하려면 선물보다는, 예, 현물이 낫다 이 말입니다. 알겠죠? 일단, 어, 한 시간 봉부터, 어, 비트 차트부터 보면 일단 지난번에, 예, 사천만 원까지 올린 거를 삼천팔백만 원 밑으로 다 내렸어요. 예, 그리고 나서 또 반등이 와서 삼천팔백을 뚫고 올라갔어요. 저는 좀 여기서 못 뚫을 줄 알았거든요. 삼천팔백 매물대가 여기 뒤에서도 좀 있었기 때문에 어, 저는 한 번에 못 뚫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좀 뚫고 올라가서 지금 또, 예, 꺾였죠. 그 말은 뭐냐, 예, 추가적인 하락이 충분히 올 수 있다. 그래서 오늘 좀 봐야 될 부분, 부분은 떨어진다면 삼천육백육십을 지켜주는지 못 지켜주는지 이걸 봐야 되고, 혹시라도 올라가면 제가 늘 말하지만 사천만 원이랑 사천이백구십오만 원 사이를 반으로 나눠서 여기 위까지 올라갈 때는 그냥 무조건 관망해야 된다. 알겠죠? 여기까지 올라가더라도 밑에 그림, 아니 그러니까 뒤에서 그림을 어떻게 그려주면서 올라오는지 그게 중요하기 때문에 올라간다면 올라간 다음에 또 대응하는 방법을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그 전까지, 예, 그 전까지는 비트가 여기까지 올라오기 전까지는 그냥 무조건 관망할게요. 올라가도 관망하고, 예, 떨어져도 어, 제가 원하는 사이즈만큼 하락이, 알트코인 하락이 안 오면, 예, 물타기 하지 말라 할 겁니다. 그리고 비트코인도 저희가 진입했는데 물타기를 하지, 언급을 안 하고 있죠. 하지 말라고 아예, 아예 언급을 거의 안 하고 있는데 그냥 하지 말라는 소리로 들으시면 됩니다. 아직은 더 떨어질 수 있으니까 크게 떨어지면 한번 먹자. 물론 여기서 여기까지 크게 떨어지긴 했지만 이런 차트적인 큰 거 말고, 예, 수치적인 큰 거, 저희한테 좀 이득이 되는 그런 구간에서 물타기 하자 이 말입니다. 알겠죠? 그리고 한 시간 봉은 제가 오늘도 추가 하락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, 예, 그렇게 말했고, 일봉은, 예, 올렸다가 다시 그걸 다 내린 다음에 별 움직임은 없습니다. 좀 확대해서 봐도, 예, 없죠. 조금씩 올려주고 있지만 이거는 뭐 그냥 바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예, 바닥에서 좀 왔다 갔다 하는 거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한 시간 봉도 하락을 가리키고 있고, 주봉 또한 여전히, 예, 떨어지고 있는 도중이기 때문에 한 시간 봉, 일봉, 주봉, 예, 다 떨어지고 있습니다. 물론 어제보다 좀 좋, 좋다는 건 한 시간 봉에서 조금 올랐기 때문에, 근데 이 정도는 충분히 다시 내릴 수 있는 그런 자리다. 그러니까, 예, 너무 희망회로는 돌리지 말자. 예, 그리고 알트코인 차트 한번 보면 제가 진입한 거 샌드박스는 떨어진 자리에서 좀 버텨주고 있어요. 하지만 여기가 뭐 거의 바닥이기 때문에, 일봉을 보면 거의 바닥이기 때문에 아직은 물타기는 안 할 겁니다. 더 지켜볼게요. 추가적인 하락이 비트가 떨어지면 알트코인 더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더 지켜볼게요. 그리고 디센트럴랜드도 어 거의 뭐 바닥을 찍고 있긴 하지만 일봉을 보면 아직은 좀 버텨주고 있죠. 예, 갭이 좀 있죠. 여유 갭이 삼백 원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은 물타기 할 때 아니고 샌드박스랑 다른 건 조금 좀 경사가 있다. 예, 떨어질 때도 떨어지고 올라갈 때도 확 올렸다가 떨어질 때도 다시 떨어뜨리고 약간 비트랑 좀 비슷하게 좀 흘러가는 것 같아요, 디센트럴랜드는. 하지만 예, 물타기는 아직 안 할 겁니다. 그리고 엔진코인, 엔진코인은 예, 조금씩 건드리고 있는 게 보입니다. 세력들이 조금씩 올렸다 내렸다 하고 있는데, 어, 최근에 이런 모습을 보이는 건 아직은, 어, 올릴 생각은 없고 조금 그냥 간만 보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, 추가적인, 예, 물타기는 아직은 안 할 거니까 더 지켜보도록 할게요. 예. 엔진코인도, 예, 바닥을 일봉을 보면 거의 뭐 바닥 위에 위치하고 있지만 아직은 좀 지켜주고 있는 라인이기 때문에 그거 깨지면 어디까지 흘러갈지 또 모르니까 그것까지 떨어진 거 보고, 예, 추가 매수할 건지 말 건지 판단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폴카닷이 생각보다, 예, 잘 올려줬다고 말하고 있었는데, 예, 아쉽게 비트가 떨어지면서 똑같이 떨어지고 다시 또, 예, 올렸다가 또 내리는, 뭐 거의 뭐 비트 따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. 하지만 뭐 크게, 예, 물타기 할 때는 아니니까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크게 오른 것도 떨어진 것도 아닌 그런 상황이라서 애매해요 지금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심리적으로 여러분들만 힘들게 하는 게 세력들의 목표입니다. 왜? 그래야 여러분들이 손절하니까. 그리고 그 코인들을 세력들이 사서 뭐 언제 올릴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또 수백, 수백 퍼센트, 그러니까 몇십 배 올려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다시 팔려 하겠죠. 시장이 좋을 때. 그러니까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웬만하면 관망하면서 코인 개수를 늘리기보다는 내가 가진 코인의 평단가만 낮춰도 이득이 된다. 그러니까 어, 작전대로 잘 따라오시길 바라고요. 오늘 좀 많이 올라간 거 보면 어, 아까 앞에서도 말했지만 계속 애매하게 올린다 했죠. 애매하게 올리고 다시 또 내리고. 예. 이번에 쫙 올려서 여기서 만약 개미들이 탔다. 그럼 떨어질 때 와, 개미 털기인가 이러고 버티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, 아 너무 많이 떨어져서 못 팔겠다 이런 분들, 버티신 분들 다시 또 올라올 때 아 드디어 올라오는구나, 역시 개미 털기였어. 하지만 또 떨어뜨리고 다시 또 올라올 때 아 이번엔 진짜 가네 이랬는데 다시 또 타니까 떨어져. 예. 이렇게 애매하게 여러분들을 약올립니다. 제가 말했잖아요. 여기서 사는 거 아니면 사지 마라. 이유가 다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만약에 여기서 안 샀다 하더라도 여기서 샀다, 중간에서 샀다, 여기서 못 팔거든요. 왜? 여기 끝까지 이 여기서 했으면 이만큼 먹었을 텐데 못 먹은 만큼 더 올라갈 것 같아서 기다렸다가 다시 또 손절 타이밍 놓치고 봐봐 올라갈 것 같잖아 이랬는데 또 기다렸다가 손절 타이밍 익절도 못하고 익절할 수 있는 구간이었는데 계속 이런 식으로 기다렸다가 다시 물리는 이런 연속이 돼서는 안 됩니다. 이런 안 좋은 상황이 연속이 돼서는 안 되는데 이런 마인드로 투자하지 마세요. 봐봐 올라오잖아. 지금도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이게 올라오길 바라고 있다고. 만약에 떨어졌을 때 물타기를 했으면 어땠을까?
그리고 떨어졌을 때 매수했으면 어땠을까? 근데 이렇게 떨어지면 저도, 저는 제 포트폴리오 상으로는 이런 거는 쳐다도 안 봅니다. 다시 올라가도 이렇게 떨어진 거. 왜냐? 해먹었기 때문에 언제 올라갈지 몰라요. 물론 이렇게 올라간 걸 보고는 아, 올라갔으니까 다음에 또 이런 경우 비슷한 거 오면 사도 됩니다. 이렇게 충분히 말은 할 수 있어요. 하지만 그렇게 말했다가 여러분들 망합니다. 그래서 제가 다른 코인 지금 사지 말라는 거예요. 시장이 좋을 때는 아무거나 사도 오르는 그런 시장에서는 진짜 아무거나 사도 오르거든요. 근데 그때도 안 오르는 건 쓰레기긴 해요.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올라가는 것도 쓰레기다. 오히려 여러분들이 여기서 진입했는데 물타기를 하면 되지 이렇게 말하잖아요, 제가. 근데 물타기 할 돈이 없어요. 왜? 여기서 몰빵했거든요. 아, 시장이 안 좋은 데서 그나마 상승할 때 많이 먹으려면 큰 금액을 베팅해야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 몰빵을 한다고 사람들이. 그러니까 몰빵은 절대 하지 마시고 현금은 계속 모아가시되 다른 코인 사지 마시고 제가 신호 드릴 때 어, 물타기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.